와, 칼이 진짜 잘 드나 봐.
여분했어. 그 자연스럽게 나와.
안녕하세요, 김현무입니다. 결혼식을 끝내고 몰디브로 신혼여행을 왔습니다. 여러분은 몰디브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에메랄드 산호섬 위에 리조트들과 알콩달콩 신혼부부를 위한 최고의 휴양지이기 전에 참치가 아주 유명하답니다. 오늘은 몰디브의 어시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혼여행 때 와이프 손잡고 어시장 간 사람은 저밖에 없.
이거 돌아보고 수산시장 돌아보고 야채시장 돌아보고 밥 먹자.
밥 먹고.
밥 뭐 먹을지 생각해놨어?
아니?
와, 여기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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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문어 있어.
우와.
우와. <laughs> 거울이야?
우와.
우와. 미쳤나봐.
진짜 크다, 맞지?
응.
우와, 한 마리 더 있어.
우와.
항구에서 참치를 가득 싣고 어디론가 끌고 가는 사람들의 뒤를 보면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리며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응. 어, 어. 경매하는 느낌이구나. 와, 새치 새치. 이게 가재끼라고 도새치거든? 새치 중에 제일 맛이 그렇게 없는 새치.
막 입항한 배에서 참치 하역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Thank you.
몰디브는 이렇게 삼백육십오 일 동안 참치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하역한 참치는 무게를 잰 뒤 판매가 이루어지는 경매장으로 갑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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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자, 이제 이렇게.
이날 안 되나 나도 이거 찍을래.
바로 이곳이 말레의 어시장입니다. 이곳에서 다시 소분되어 판매상에게 물건을 넘기고 경매가 붙여지지 않는 것들은 소비자가 바로 살 수 있도록 진열됩니다.
작은 가다랑어부터 사이즈가 제법 큰 황다랑어까지 보였습니다.
와우.
대부분의 수산물이 참치였고 시장 한쪽 편에 잡어가 모여 있었어요.
레인보우 연어.
어, 여보 수영할 때 나와서.
것 같습니다. 베트남 선원이 다이빙을 했는데 저기 보이시나요? 한국에는 없는 곧 물속에서 본 친구들입니다. 시장 한쪽 편에서는 소비자가 산 참치를 바로 손질해줍니다.
사람들은 참치 해체 신이겠다. 그치?
이건 회로 먹는 거야?
칼질 몇 번에 뼈만 남아있네요.
왜?
이곳에서는 지금까지 제가 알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참치를 손질했습니다. 등 쪽과 배 쪽을 잘라낸 후 껍질째 벗겨버리는데 나중에 배에 가면 한번 해봐야겠네요.
우와. 우와.
칼
이곳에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참치 해체쇼를 볼 수 있습니다. 타이밍이 좋으면 이렇게 큰 참치를 해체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칼질 몇 번에 참치 머리를 동강 떼어냅니다.
뱃살.
어?
뱃살.
으.
머리.
내장이야?
어. 간.
간.
간은 뭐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
어, 심장.
어. 할. 먹어봐, 괜찮아.
너나 실컷 쳐드세요.
그대로 말레는 고대어로 피를 의미합니다. 말레 어시장은 전국 각지에서 몰려드는 생선들을 가공하기 때문에 항상 생선의 피가 많은 곳이라는 뜻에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뭐야? 와. 칼이 진짜 잘 드나 봐.
여보가 한 거는 진짜 소꿉놀이였구나.
어.
<laughs>
나 완전 소꿉놀이였다, 진짜.
여보 너무 쉽게 하시는데 여보는 <laughs> 온몸으로 땀 흘리면서 하는.
나 너무 힘들었어. 이걸로 아까 봤던 그 시장 그걸 만드나 봐.
그게 뭐야? 오늘 점심 참치 먹어야겠는데?
어.
검색해볼게. 어, 밑에도 있어.
나 이거 찍고 있어. 와, 진짜 정교하게 자른다.
생선을 뒤집는 게 이렇게 버거운 일인 줄은 몰랐다.
와우. 와. 안 뒤집고 거기서 그대로.
엄청 빠르게 참치의 등뼈를 분리시킵니다. 손질이 끝나면 손님에게 바로 주고, 어떻게 먹냐고 물어보니 대부분 구워서 먹거나 훈제를 해서 먹는다고 합니다. 이슬람 국가인 몰디브에서는 우리와 달리 생선회 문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횟감을 위한 처리 과정이 없어 회로 먹기는 힘들답니다. 다른 시장 한쪽 편에서는 이렇게 건어물을
아, 힘든 것이.
저도를 못 봤네.
판매 중이었습니다.
이거 봐봐. 말려놓은 거야.
이곳에서도 대부분의 상품은 참치입니다. 바로 히키마스라고 불리는 훈제 참치입니다.
이거는 이런 데서 일하는 거야.
코코넛 껍데기로 연기를 태워 그 연기를 삼 일간 씌워 만드는 것이 진정한 몰디브 전통 훈제지만 요즘은 공장에서 단기로 만든다고
Tuna? Seventy 루피아? Seventy 루피아래요.
얼마인데?
하네요.
얼마라는 거야?
Seventy 루피아면은 칠천 원?
아니,
일단 구매했는데 이걸로 무슨
Seventy 루피아. 칠십 루피아.
칠십.
요리를 해야 할까요?
어. Thank you.
시장 구경을 하고 항구가 한눈에 보이는 식당에 왔습니다.
No.
오늘 시킨 요리는 가다랑어 구이입니다. 식당만의 특제 소스로 양념을 해서 구워주었답니다. 맛은 우리가 먹는 참치보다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었습니다.
가다랑어를 가게 찾자.
없을 듯, 몰디브는.
라면을 더 사.
이렇게 맛있는 밥도 먹고 몰디브에서 행복한 시간도
고추장하고 소주가.
피니시.
보냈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